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여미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하울 영상으로 찾아왔는데요. 텐바이텐을 보다 보니까 이렇게 덴스의 신상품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덴스 <laughs> 제품들이랑 또 제가 광화문에 갈 일이 있었어가지고 광화문에 갔다가 핫트랙스를 또 지나치지 못하고 <laughs> 이만큼 또 구매를 해왔습니다. 그러면 어떤 것들을 구매했는지 한번 바로 열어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 핫트랙스에서 구매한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핫트랙스에서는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 3가지랑 스티커들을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는 아이코닉 제품이고 요런 깅엄 체크예요. 되게 여러 가지 색상이 있었는데 저는 요 세 가지를 제일 많이 쓸 것 같아가지고 요 세 가지를 구매를 해왔습니다. 되게 예쁘죠? 스티커 하나씩 보여드리면 이거 너무 예쁘죠? 이게 데이지 모양인데 제가 데이지에 이렇게 얼굴 있는 걸 너무 좋아해요. 약간 위글위글 그런 느낌? 너무 귀엽죠? 이거 되게 많이 들어있구나. 1, 2, 3, 5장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3장이 <laughs> 들어있는 건 줄 알았더니 5장이 들어있었네요. 이거는 이런 칼선이 다 들어가 있는 칼선 스티커입니다. 너무 예쁘죠? 포인트로 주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요거는 2장이 들어있는 스티커입니다. 짠! 제가 유태 스티커를 좋아하게 됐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런 유태가 있는 스티커가 있어서 냉큼 구매를 해봤습니다. 고양이 얼굴이고 여러 가지 모양이 있었는데 이 고양이가 제일 귀엽더라고요. 이거는 케어베어스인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 이렇게 <laughs> 롤러스케이트 타고 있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구매를 해봤고 여기 보는데 이 인형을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인형도 너무너무 사고 싶었는데 인형은 꼭 참고 <laughs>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요런 포스트잇 제품인데 뜯어지는 거고요. 이 물결 모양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색감도 아예 하얀색이 아니라 약간 아이보리? 이런 색이어서 되게 마음에 들었었습니다. 그리고 뒷대지도 예뻐가지고 다음에 요거 오려서 사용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쁘죠? 그리고 요거는 워너디스 제품인데 이거는 4장이 들어있는 거예요.
4장이 들어있고 이렇게 약간 폭죽 모양 그런 스티커입니다. 캐릭터를 붙일 때 그냥 이런 거 이렇게 포인트 주면서 같이 붙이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해봤어요. 그리고 여기는 다 쥬뜰리에 제품인데 이번에 쥬뜰리에 그 무슨 행사 같은 걸 하고 있어가지고 되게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해봤어요. 요거 3개는 1,000원의 행복의 스티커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2,200원인데 다 1,000원에 구매를 해봤어요. 이거는 그냥 이런 숫자 스티커, 약간 각진 느낌 스티커이고, 요거 두 개는 하트 스티커인데 이거는 글리터가 막 들어가 있는 거고 이거는 무광 스티커입니다. 이게 되게 디테일이 되게 예뻐요. 두 개가 좀 다른 느낌이긴 한데 하트랑 주변에 이런 뽀짝이들이 되게 많거든요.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되게 쬐꼬맣게 뽀짝이들이 있는데 쓰임새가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confetti랑 같이 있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게 스몰 알파벳이랑 숫자 스티커 팩이었거든요. 색깔이 여러 가지고 제가 예전에 쥬뜰리에 요 스몰 알파벳 구매를 했었었는데 되게 잘 썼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은근히 잘 쓰더라고요, 이거를. 그리고 마지막은 요거. 짠! 색깔 너무 예쁘죠? 8장이 들어있는 거고 엄청 커다란 이런 하트 스티커예요. 예쁘죠? 이게 여기에다가 글씨를 쓸 수 있는 그런 재질이어가지고 여기에 뭐 캐릭터를 붙이거나 아니면 포인트로 뭐 그 다꾸를 하거나 할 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짜잔! 이렇게 광화문 핫트랙스에서는 스티커랑 또 이런 마스킹 테이프를 구매해왔습니다. 진짜 너무너무 사고 싶은 게 많았는데 오늘은 딱 3만원만 쓰고 오자 라고 생각을 했었어가지고 이렇게만 구매를 하고 왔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택배를 열어보러 갈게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이 덴스 제품들을 열어보려고 하는데 사실 진짜 더 많이 사고 싶었거든요. 이번에 신상품들이 너무 예쁜 게 많아가지고 심지어 컵 코스터까지 있었는데 그건 진짜 너무 사고 싶었는데 좀 참았습니다. <laughs> 빨리 열어볼게요.
이번에 여러 가지를 구매해봤는데 이거 색깔이 바뀌었나 보네요. 너무 예뻐. 이건 진짜 이런 택배 반품이나 이런 접수하는 종이인데 그냥 이것부터도 너무 예쁜 것 같죠? 이것도 그냥 책상에 붙여놔도 될 것 같아요. 이거 너무 예뻐. 그리고 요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이번에 글리터 스티커가 나온 것 같더라고요. 사실 덴스 스티커가 진짜 저렴하진 않은데 이런 패키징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용서되는? 진짜 완전 반짝반짝 글리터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너무 예쁘다. 아, 이거 너무 예쁜데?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이런 식으로 글리터가 잘 안 보이나? 글리터가 들어가 있는 스티커였습니다. 너무 예쁘죠? 그 다음에 이것도 라벨 스티커. 이렇게 쬐꼬만 거부터. 이거 예쁘다. 이번에 좀 느낌이 진짜 완전 막 여름여름? 그런 약간 분홍색 느낌도 많이 나고 약간 타이다이 그 옷들 있잖아요. 그런 그라데이션 돼 있는 그런 느낌의 스티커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거는 투명한 스티커인 것 같은데? 이렇게 투명한 스티커들입니다. 이것도 다. 얘네는 칼선이 있는 스티커고요. 우와, 이거 봐. 대박. 너무 예쁘다. 이것도 스티커야, 설마? <gasps> 이것도 스티커예요. 진짜 예쁘다. 완전 취향 저격. 이 패키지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거? 지퍼백이라 그러나? 너무 예뻐. 진짜 스티커 다 써도 이런 것들이 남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것들을 구매를 했는데 이번에 이거 너무 예쁘다. 이 분홍색 이 박스 테이프? <laughs> 이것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다음에는 박스 테이프도 한번 구매를 해봐야겠어요. 짠! 이거 너무 예쁘다. 제가 진짜 이거를 살까 말까 되게 고민을 했었거든요. 사실 이건 예전에 나온 거잖아요. 근데 맨날 진짜 살까 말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가격이 좀 있다 보니까. 근데 아무래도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구매를 했습니다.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테니까 열어볼게요.
아, 진짜 이 느낌이 너무 좋아. 약간 볼록볼록 이렇게 쿠션감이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대박. 너무 예쁘죠? 우와. 보너스 스티커. <laughs> 진짜 귀엽다. 이거는 이렇게 빠지기도 합니다. 한 장씩 이렇게 뜯어질 수도 있는 건데 굳이 그러지 않으려고요. 너무 예쁘다. 진짜 제가 덴스를 너무 좋아하게 됐단 말이죠. 큰일이에요. 다음에는 진짜 덴스 매장에 한번 가보려고요. 사실 오늘도 가보고 싶었는데, 아, 오늘이 아니라 어제였나? 어제 가보려고 했었는데 이번 주에는 덴스 사정상 오픈을 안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다음 주부터 오픈한다고 하시는데 코로나 때문에 갈 수 있을지 <laughs> 잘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번에 신상으로 나온 건데 여름 <laughs> 느낌의 이 곰돌이들인데 진짜 너무 귀엽더라고요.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 스티커 북이 너무 좋아. 퀄리티가. <gasps> 진짜 대박이야. 여름이니까 운동을 또 열심히 하고 요런 비 오는 날. 아이, 뭐야? <laughs> 그리고 요런 너무 귀여운 느낌. 진짜 귀엽죠? 어떡해. 진짜 덴스 디자이너님 천재 아닌가요? 대박이야. 너무 예뻐. 아, 이런 느낌 진짜 너무 좋다. 아, 이것도 너무 예쁘네요. 이쪽 마지막 쪽은 이렇게 캠핑 느낌의 스티커입니다. 진짜 예쁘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이 두 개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책상에 정말 예쁘게 꽂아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막 판매하는 것처럼. <laughs> 그리고 요거는 덴스 페이퍼북이라고 제가 예전에 구매했던 거는 요거예요. 요것도 진짜 양이 많아가지고 아직 진짜 많이 못 썼는데 거의 못 썼어요. 근데 그래도 이거 새로운 버전이 나왔다고 하길래 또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게 또 가격이 막 착한 건 아닌데 그래도 이런 핫핑크 이런 느낌 안 살 수 없지 않나요? <laughs> 이거는 진짜 이번 이런 느낌들 다 또 너무 예쁘더라고요.
진짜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이게 세 가지 느낌의 종이 질감으로 되어 있어요. 이런 약간 반딱반딱한 느낌이랑 이런 또 아예 종이 재질 느낌이랑 또 마지막에는 완전 뭐라 그래? 전단지보다 두꺼운 그런 종이 재질로 되어 있는 겁니다. 이런 거는 책상 앞에 포스터처럼 붙여도 되고 또 액자에 넣어두면 또 예쁘더라고요. 너무 예쁘죠? 진짜 다 너무 예쁘다. 덴스 진짜 너무 좋아해요. <laughs> 아, 진짜 너무 마음에 듭니다. 너무 잘 샀어. 짜잔! <laughs> 덴스에서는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 마스킹 테이프까지 좀 구매를 하려고 고민을 했었는데 그거는 제가 직접 가서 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갔을 때 사야 할 거를 남겨놔야 되기 때문에 <laughs> 구매를 하지 않고 이번에는 이 정도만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너무 다 하나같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빨리 이걸로 다꾸하고 싶네요. 그러면 오늘은 핫트랙스랑 덴스에서 이렇게 구매를 해봤는데요. 오늘 구매한 것들로 얼른 다꾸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